워메 워메, 잘한다 잘한다.
잘한다.
아주 시원하구만. 아, 그러면 시방부터 도깨비 고사를 지낼 텐데 아주 정갈하게 해야 쎄. 도깨비 고사를 지내 볼라요.
우와, 몸이 저 녀석이 감히 내 메밀묵을 훔쳐가.
아빠, 우리는 어떡해? 1년에 딱 한 번 먹는 메밀묵인데. <laughs>
용서할 수 없으셔. 저 녀석에게 메밀묵을 훔쳐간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할 거임.
어쩌려고?
<laughs> 두고 보시오. 반드시 메밀묵을 되찾고 말 거야. <laughs>
그러니까 말이야. 우리가 같이 장애를 한번 가보자 말이야. 가만히 있어야 돼. 자, 달구야. 우리 장에 같이 가자 말이야.
신비한 박씨하고 네 닭하고 바꾸지 않으래? 요 박씨는 말이다. 열흘만 지나면 보물이 가득 들어있는 커다란 박이 된단다.
요 요술박하고 우리 달구하고 바꿀랑 아니야.
아이고, 그래 그래 그래. 어서 가서 그 박씨를 심으렴.
보리 어딨냐? 어디 어디? 이 보리 너 언제 거기서 안 내려오냐?
언니, 언니. 요 박씨는 요술박씨, 요술박.
오기 전에 이 박을 훔쳐가야지.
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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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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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이게 아니!
아유,
아니, 아니,
아이고, 아이고. 어메, 어메. 내 생에 요라고 큰 박을 처음 보는디.
뚝딱 뚝딱 열린다.
뚝딱 뚝딱 열린다.
뚝딱 뚝딱
뚝딱 뚝딱 뚝딱 뚝딱 뚝딱 뚝딱 뚝딱.
뚝딱 뚝딱 뚝딱
뚝딱!
와!
박이
열린다!
보릿동 한 고개, 아이고 배고파. 보릿동 두 고개, 아이고 배고파.
깨비 깨비
어서와.
고개 들어라.